운명인가 시실리아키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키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네. 어, 자, 뭐, 뭐라 하죠? 자, 여러분, 만두가 있습니다.
<laughs> 만두, 예.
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아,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오늘 처음 이렇게 만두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만두를 저희가 하잖아요.
네.
어, 저희 아까 만두 먹는 거 보셨죠? 여기 치치가 만두 먹었는데 이렇게 여러분이 저희 동작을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두, 이게 뭐야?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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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이러다가 저희가 흔들어! 이러면은 손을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네.
이거 되게 긴장되네요.
아, 너무 좋은 설명이었어요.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적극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한번 달려볼까요?
네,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뭐지?
자, 다시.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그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ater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네, 여러분 여기입니다. 바로 어, 한 손으로 저희 찍어주시고 한 손으로는 따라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한 거.
자, 어렵지 않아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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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One, two, three, four, 흔들어! 흔들어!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네, last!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흔들어! 흔들어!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아, 멋있다.
자, 오케이, 이제 파워, 우리 파워 치치, 파워 치치가 부릅니다. 백팔십칠 치치
Go! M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놈과 천사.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렀지 치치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아니다. 네.
네.
어, 어, 어디, 어디서, 어디서 하고 싶어요?
저 해보고 싶었던 벤치.
네, 어디서 하고 싶어요? <laughs> 벤치?
네.
여기? 그래, 가자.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네. 저희 뒤에도 조명이 닿나요?
어, 어. 아, 아니, 어, 그런 말 하면 안 돼.
<laughs> 그러면 벤치, 벤치.
<laughs> 벤치?
네, 벤치.
벤치 하고 싶어?
오케이.
그렇군.
네, 벤치.
동생이에요, 얘가. <laughs>
벤치 제일 가운데?
중간에 하고.
아, 오케이. 어,
잠깐만.
됐어?
조금만 당겨.
네.
됐어?
네. 형들이 저 괴롭히는 것 같아요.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무도 안 믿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네.
네, 제가 네, 제일 낮은 거 오늘 하겠습니다.
네. 네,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말, 오늘 주말 맞죠?
네?
주말 맞죠?
네,
네,
네, 일요일, 일요일.
정말 <laughs> 일요일이에요, 오늘.
아, 일요일, 일요일, 일요일 공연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정말 행복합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 정말로 이렇게 객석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들 볼 때마다 너무 행복하고 저희 다 셋 다 너무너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우리 셋뿐만 아니라 어, 미오프라텔로 전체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저희에게 좋은 추억 이렇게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끝났어요?
네.
네. 저희 마무리 동작 아시죠? 뭐지?
자, 강의 들어갑니다.
아, 아, 고,
원 동작. 자, 점프하고 퇴장하는 거예요.
아, 아, 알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네.
원 동작, 점프하고 안녕.
원동작 점프. 안녕.
감사합니다.